자, 유고 이탈리아한테 죽었습니다. 이탈리아가 바로 정당화. 영국은 침로 변경? 어? 어? 정부 교체로 봐주는데? 이거 뭡니까? 만주국 부장입니까? 부장인데? 독일의 휴전 거부. 어? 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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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내가 세상에 독일 공수로 망하는 걸 다 보네? 나폴레옹이야? 워털루의 복수 뭔데 이거? 둘은 문제하지만 최강. 진짜임. 미국 소련 동맹인데? 자꾸 망하냐? 망하면 이거 어? 야, 독일 땅을 다 갖다 바쳤잖아 그냥. 이게 뭐야? 야, 아프리카 다 먹힌다. 나폴레옹의 추축국. 일본 공산당의 선전포고. 잠깐만, 요새를 박았는데? 에이, 이걸로 안 돼. 만주가 여기서 주장을 딱! 독립전쟁 안 찍고 쫄아가지고 건설공학 찍고 있죠. 어? 여기 이렇게 10단계 호셀 6개 받고 나서 독립전쟁 할 건가요? 졸라 오래 걸리겠는데? 체코가 공수로 항구를 땄고 거기에 프랑스가 간 건가요? 근데 스웨덴도 제대로 못 이기는 것 같은데? 스웨덴 기갑에 털린다! 야, 프랑스 스웨덴 기갑을 못 이겨! 홍자주포 보병 상대로는 꽤 세긴 할 듯. 막는다. 자, 여기 킬 쪽에서 또 전선이 하나 더 형성이 돼 있고, 스칸디나비아는 인력이 남아돌고 프랑스는 인력이 빵. 나는 대홍수 뒤에 있다가 찍혔는데도 인력이 이렇게 부족해? 하긴 독일보다 인구가 한참 적어가지고요 프랑스가. 대홍수는 그냥 총동원령에 씹혔는데? 그냥 무제한적 복무 찍었는데? 아, 핀란드가 뭐야, 터키 망한다. 좆됐다. 불가리아가 새로운 비잔틴 된다. 새로운 비잔틴 그 다른 루트인가? 새로운 비잔티움의 꿈. 오, 그리스 핵심 많이 박았습니다. 그래도 13.79M이야? 뭐 이렇게 약해? 와, 터키 군대 다 갖췄는데요? 기갑 전부랑 30개 사단이 갖췄는데? 망했는데? 불가리아의 귀갑입니다. 오, 터키보다 훨씬 좋은데? 발칸을 다 주겠다고 한 독일이 하루아침에 사라진 건에 대하여. 불가리아 기갑 전문가도 있다고? 아니 진짜네? 불가리아도 로마임? 아니 그건 아닌데요.
터키와 불가리아 그리.
불가리아가 이제 그 비잔틴한테 정복당해가지고 비잔티움 이제 소속이었던 시절이 있기 때문에 로마 안에 있긴 했다. 비잔티움 찌꺼기다. 실제로 비잔티움 여기 불가리아까지 먹은 판도가 아주 이쁘거든요. 야, 근데 터키가 너무 족팔리는데 생각보다? 왜 이리 약하냐? 불가리아가 존나 센 거라고요? 불가리아 2배 너프 할까 다시? 아니 영국이 안 도와줘요. 섹스투스 덴마크 아니야? 아, 스칸디나비아 만든 게 얘구나. 영국이 왜 안 도와줍니까? 영국이 다 공군 넣어주고 도와주고 있습니다. 이봐, 여기 공군 넣어줬으면 본인이 막아. 일본 멸망이라고? 일본이 왜 망해? 멀쩡한데? 레냐요? 레냐 안 쓰는데? 아, 뭐 인도가 일본 친다고 뭐 일본 멸망이라 그런 거야? 뭔 인도 딸이가 무슨 일본한테 망하지 않으면 다행이지. 이거 그리스 임시민주정부 뭐야? 아, 그리스 따먹지 말고 꺼져. AI 그리스. 왜 안 망하지 터키? 아, 핵심주 늘어났구나. 어? 터키 항복! 나 파키스탄 줘. 인도 파키스탄 줄만하죠. 판도의 아름다움을 위해서. 이게 무슨 짓이야? 야야야야, 여긴 아니야? 아, 야짜리라는데 이게 왜 야짜리야? 아, 야짜리네요. 아, 이거 프랑스는 약해. 안돼, 프랑스는 그냥.
프랑스는 한 100년 전에 힘 다 빠졌어 이거. 엄멀 최초 공군, 육군, 해군, 기갑 다 가는 만능 대형제국. 독일이 없으니까 이게 가능한 거죠 사실. 기갑, 공군 다 하고 있긴 하네 진짜. 독일이 없으니까 여유롭지? 프랑스는 대충 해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뭐 어찌됐건 소련만 큰일 났습니다. 터키가 가버리는 바람에 전선이 넓어졌거든요. 그리고 헝가리는 안 밀려요. 망함. <laughs> 이제 불알만한 땅으로 뭐하냐. 불알이 부다페스트만 합니까 불알이? 스칸디나비아가 망하겠는데 잘못하면. 근데 핀란드는 지금 이게 핵심주에서 벗어난 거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세지는 않을 거예요. 일본 몇 개 잘렸는지 봐달라고? 뭘 일본이 잘립니까? 일본 잘랐겠지. 아니네, 잘렸네.
억제하는
<gasps> 충칭에 개많이 잘려있는데? 일본 여기 잘린 건 뭐 5개밖에 안 되고 충칭에 77개 사단 잘려있는데요? 공산당? 못 이긴다니까 일본. 일본이 졸라 셉니다. 중일전을 이겨버린 일본은 막을 수가 없어. 그 여기 뭐 마이너 2개 들러붙는다고 막을 수가. 인도가 동남아 다 먹었네? 공산당이 왜 안 뚫리지? 아니 전선의 군대 수 차이가 10배인데? 일본 보급이, 야 일본 열차를 안 뽑아서 보급이 안 돼요. 열차도 안 뽑고 트럭도 안, 공장이 왜 안 들어갔어 이거? 제로셋만 뽑으면 뭐합니까 이거? 지금 이거 항공모함 쓸 생각에 이거 싱글벙글 하고 있구만 하루 종일. 항공모함 14개야? 이거 그냥 다 미국 만나면 그냥 다 잠수함 되는데 무슨 또 뽑았어 하나? 항공모함 14개 가지고 뭐 하려고 이거. 아니 인도로 상륙을? 아니 기름도 없네.
油がないんだ。
오! 프랑스 스페인 이기는데? 와, 스페인 얼마나 족밥이면 이거에 지지? 프랑스 사실상 전멸? 됐다. 항공 한 칸 띡 따였다. 아니 스웨덴을 못 이겨! 프랑스군 다 가다서 죽여버렸고요. 이런 빵입니다. 오, 또 들어오는데 프랑스. 샤를 드골 기갑 이거 잘 써먹습니다. 뭐야? 오, 불가리아 기갑이 프랑스 기갑보다 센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불가리아가 다 미는데? 야, 불가리아가 다 이기네? 뭐야? 그리스 콘스탄티노플 수복! 다시 뺏겼습니다.
미국 어디서 뭐함?
미국 아프리카 먹으러 다님. 미국은 지금 아프리카에 미쳐있어요. 아프리카에서만 전쟁을 합니다, 미국. 스페인 멸망. 프랑스. 엄청납니다. 근데 이래도 본토만 있는 독일보다 약함. 어마어마합니다, 프랑스. 공장 수를 보세요. 163개야. 이탈리아가 이거보다 많겠다. 이탈리아가 200개야. 불가리아가 이스라엘 선전포고했는데요. 불가리아 기갑이 안나시라로 들어갑니다. 텔아비브로 들어가고 예루살렘은 성지라서 안 건듭니까? 무시하고 지나가는데요. 그냥 보헤미아 왕국 군대가 밟았습니다, 예루살렘. 아니 불가리아 기갑이 다 해먹는데? 자, 알렉산드리아까지 불가리아. 오호, 불가리아 콘스탄티노플, 예루살렘, 여기 아니야, 예루살렘, 알렉산드리아, 여기 안티오크, 로마만 먹으면. 하지만 동맹입니다. 한도랑 색이 뭔가 오스만 같다고? 오스만인 걸로 합시다. 어? 뭐지? 소련 밀린다. 민건가? 소련 기갑이 나와버렸거든요? 스탈린, 코로스. 이미 죽였잖아. 기갑이 34단이 나왔습니다. 왜 34단인지 압니까? 바로 장군 최대 군 규모가 붙어있기 때문. 근데 여기 플러스 12인데 왜 30개만 지휘하냐고 하면 왜 가혹한 지휘관에 장군 최대 군 규모 마이너스 6이 붙어있어요. 그래서 30개입니다. 자, 소련 기갑이 오니까 그냥 다 밟히네요. 진짜 그냥 밟고 죽였어야 했을 듯? 얘네 세력 그냥 찌꺼기라니까? 소련과 대등하게 싸울 수 있는 건 독일뿐이야. 미국이랑. 자, 이제 불가리아의 소중한 기갑은 빠지고요. 쓰레기 아프리카 똥땅은 알아서 보병들이 밟을 거고요. 자, 이 기갑이 소련 기갑이랑 비빌 수 있을까요?
헝가리 싱글벙글.
아니 존버 끝에 이걸 살 수 있을까? 같은 세력이거든요 일단 소련이랑. 헝가리 뭐하는지 봅시다. 희망을 잃지 않고 군수공장을 포.
대전차포? 보병장비랑 대전차포. 공세 때린다 보헤미아가 갑자기. 안 아프죠? 열차포도 있죠? 작은 두 알 커다란 알. 오홍이 안 나오다니. 프로이센이 나왔는데 오홍이 안 나오다니. 어? 인도 망했는데? 아니 그 상륙 간 거에서 망했나? 아까 상륙 준비하는 것만 봤는데 어떻게 망했지 이게? 일본 상륙 넣고 미국이 싱가폴 쪽에서 올라왔다고? 뭐야 체코 어디 갔어? 아 오홍 만들고 가! 자 인도가 그냥 망해버렸습니다. 와 그냥 밀렸네. 군대 보니까 해병대가 델리까지 들어와 있어. 생각해보니 일본 해병대가 좀 셌죠? 오, 뭐 포가 하나 늘어났는데? 15너비 무섭습니다. 레냐 뭐야 이거? 공산당 전선에 레냐 써서 지는 거 아닙니까 이거? 보급 구라서 쓴 거야? 아니 보급은 열차를 안 뽑아서 안 되는 거예요. 야 모자라 열차가 너무. 왜 열차를 안 뽑아? 일본 잘 하는데 왜 열차를 안 뽑는 거야? 혹시 전략인가 열차 안 뽑는 것도? 캐나다가 야라나이카. 미국 하루종일 아프리카랑 여기 식민지 이런 데서 싸우고 있어. 아 자기가 너무 세서 유럽 가면 다 찢어 죽여버릴까봐 못 오나 보다 미국이. 미국 헛된 희망을 버려라. 프랑스는 어차피 소련을 못 이긴다. 불가리아 판도가 점점 오스만이 되어가는데? 불가리아 기갑이 어디가 있을까요? 와 기갑 22개 있어? 소련 기갑이랑 뜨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오 야 할만하다. 소련 기갑이랑 할만한데? 근데 소련이 기갑이 너무 많아. 그리고 소련 장군이 훨씬 좋아서요. 봐봐 이거 전술 잘 터지는 게 차이가 좀 클 것 같아. 자, 소련의 기갑의 수가 많기 때문에 다방면에서 치고 있지 않는 모습이에요. 일부러 한 방향에서만 다방면이네 여기. 아, 근데 여긴 보병만 많아. 그래서 그런 거예요. 소련 기갑이 많은 곳은 자기가 이제 수로 비벼야 하기 때문에, 아니 뭐야 질로 비벼야 하기 때문에 다방면에서 치지 않고 있어요. 어 밀었다. 아 다방면에서 치면은 소련 기갑이 훨씬 더 수가 뭐야 불가리아가 더 많네? 소련 기갑 어디 갔지? 이탈은 유고 괴뢰 먹고 하는 게 모임. 공군을 갖겠죠. 공군이 한 만대 될 겁니다 이제. 질이 좋을 겁니다 이 공군이 상당히.
짜잔.
좋긴 한데 고무가 너무 모자란데? 근데 왜 장군을 하나도 안 써요 이탈리아는? 야 여기 세력 대장이 프랑스가 아니라 혹시 불가리아인가? 불가리아랑 이란 뭐야 이거? 아니 프랑스가 지금 기갑으로 이걸 보여주고 있어야 되는데 우리 그 누굽니까? 샤를 드골로 이걸 프랑스가 보여주고 있어야 하는데 어째서 이렇게 프랑스 공업력 딸립니까? 이거 왜 기갑이 불가리아보다 안 나오지? 불가리아가 공장도 많다고? 그럴 리가 있나? 불가리아 160개, 프랑스 180개, 프랑스 승. 이탈리아 200개, 영국 226개, 소련 274개, 미국 430개. 프랑스가 너무 약하다 그냥. 폴리투도 지금 크게 도움이, 전선은 잘 채워주고 있거든요. 기갑도 있어 보이는데 중구축 전차인데 중구축 전차로 보병을 못 이기고 있거든요 지금. 미국이 온다. 아 아프리카를 다 먹었구나. 불가리아랑 국경을 맞대버렸구나 미국. <laughs> 이거 아프리카만 미는 거야. 미국이 프랑스에 상륙박하면 게임 끝나겠구만. 와 프랑스 상륙방어 허술한 거 봐. 이 미국이 그냥 해병대로 상륙박하면 그냥 파리까지 쭉 밀립니다 이거. 일본 역시. 근데 공산당이 발목 붙잡는 건 봤어도 일본 이기는 공산당은 거의 못 봤어요 진짜.
뭐야, 일본보다 공장이 적어 프랑스? 아, 일본보다 많구나. 근데 일본은 왜 프랑스보다 센 거야? 만주 주장 찍고 뭐하냐고요? 지금 일본이 공장 174개에다가 인도를 밀어버렸는데 만주국이 독립을 어떻게 합니까? 무서워서. 아, 아직 요새가 다 안 지어졌네. <laughs> 불가리아 계속 밀리는데? 이스탄불 핵심 못 박냐 불가리아? 할 수 있는데? 에디르네 박을 수 있는데? 불가리아 정신없다고? 미국이랑 소련 양쪽에서 밀고 들어오니. 자, 여기서 막아봅니다. 터키가 전통적으로 소련을 막는 그 라인 비스무리한 것 같아요. 이탈리아 사상자 수 확인해달라고? 별로 안 죽었어 이탈리아는. 공군만 뽑아서 별로 안 죽었죠. 그냥 전체적으로 별로 안 죽었어. 독일이랑 소련이 맞짱 떠야 많이 죽습니다. 그 다음에 중국, 일본. 원래 다른 나라들은 별로 안 죽습니다. 프랑스도 100만 죽었네. 공산당 260만. 오, 프랑스! 근데 이거 편제가 왜 안 바뀌어요 프랑스? 오, 미는데! 프랑스 공장 200개 찍는다고요? 이탈리안 아까부터 200개 넘었는데. 이탈리안 심지어 합성 정제소 짓고 있었어. 도대체 프랑스는. 대영제국의 몰락전 마지막 발악 불란서 노르망디 작전? 영국! 마지막 발악이 아니라 프랑스 족밥이라 다 밀려. 프랑스 기갑 끌고 와야 돼. 프랑스가 이거 막으려면. 갑자기 군대가 짱 많이 나왔는데? 이 정도면 막을지도? 영국이 어떤 편제로 상륙을 왔느냐가 중요합니다. 여기서는. 막겠다?
국어부왕 크크크크크.
보고 푸왕 맞아요? 독일 없으니까 불가리아가 왕인데 지금? 세력 1장이 불가리아인 것 같은데 왠지 느낌이? 프랑스는 전통적으로 군사 강국인데 원래 20세기에는 왜 이리 병신인지. 전선을 좀 고쳐야 할 것 같습니다 영국. 어허, 기갑이다 영국. 야, 기갑 편제가 너무 구려. 준중대가 프랑스 못 이길 것 같은데 이걸로? 영국 이상한 짓 하면 안 돼요. 이거 기갑 다 갇히는 수가 있어. 그렇지. 런해 런해. 오, 불가리아가 계속 뚫는데 소련을? 뭐야, 섹스투스 어디 갔어? 아니 이겨! 불가리아가 소련을 이겨! 이게 뭐지? 불가리아 장군도 좋은 거 아닌데 이거? 설마 처음부터 좋은 장군보다 잘 키워서 착한 장군이 더 좋은 건가? 그렇다기엔 아무것도 안 달려있는데? 공군 차이 공군 좀 많긴 하네요. 어? 아, 프랑스 추축국 세력의 멸망이 여기서 시작됩니다. 미국을 막을 수가 없네. 존나 세네. 미국 뭔데 이거? 기괴하네? 미국이 불가리아보다 세긴 하겠다. 편제도 그렇고 장군도 그렇고. 아니 미국이 끝판왕이 됐어 장군 이것 때문에. 근데 영국 이거 마지막 발악 맞았네. 영국도 개 족밥이었네. <laughs> 공군만 잔뜩 가가지고 별로 안 세긴 하네요. 기갑이 있는데 이게 편제가 안 좋아 너무. 어? 이거 다 갇힌 거냐? 노르망디 공국을 되찾으려 했지만 실패. 보병으로는 안 됩니다. 영국 인력 왜 빵이야? 자, 이탈리아가 뭐죠? 여기 뭘 노리고 공수한 거죠? 철도 끄는 거야? 의미 없는 것 같은데? 왜 여기 공수했지 이탈리아? 의미가 별로 없어 보이는데? 보급 잘 되는데? 보급 아주 <laughs> 잘 되고 있는데? 아 그러네. 그냥 여기 빙글빙글 돌아갖고 이게 보급이 들어갈 수가 있네 어찌됐건. 아 불가리아. 어? 터키 땅 다 뺏겼는데 116개네 공장? 뭐야 왜 이렇게 세? 이탈리아가 유고슬라비아를 그냥 다른 나라가 먹는 게 더 세지 않았을까? 보헤미아한테 먹여서 오홍을 찍거나 불가리아한테 먹여서 불가리아가 핵심을 받거나 뭐든지 이탈리아가 먹는 것보단 나 이거 뭐냐 다 잘린 거냐?
반반 먹었으면 프랑스 세력의 열강이 4개인 건데.
문제! 보헤미아 제국이 여기서 오홍을 찍는 순간 더 약해집니다. 오홍이라서.
무슨 여기 넘어오지 말라고 여기 133개 사단을 박아놨어 이거?
소련도 투하칩 없었으면 저 정도로 막지도 못했댔다.
장군빨이 좀 있긴 있는 것 같습니다만은 마이너보다 열강이 세야 되는 게 맞긴 맞는 거야. 아, 불가리아 튕겼다.
통나무 컷.
그럼 이제 진짜 찌꺼기들만 남았네요. 근데 투하첵스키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은데? 아니 왜냐하면 군단 10개를 지휘할 수 있는 건 너무 커요. 게다가 이 좋은 스탯의 버프를 뿌려줄 수 있다는 게 너무 좋다. 군단 10개 너프 시킨다고요? 그럼 투하첵스키 또 뒤지겠구만. 영국 해협 프랑스 함대 패배, 도주의 성공. 별로 안 터졌는데요 프랑스 함대? 아니, 원래 못 이기지 영국, 프랑스가 영국을. 아 이제 불가리아가 없으니까 진짜 찌꺼기들만 남아서 다 잘립니다 이제. 그리고 미국이 올라옵니다. 이거 광속으로 밀리겠는데? 아이젠하워, 윌리엄 심슨, 얘 누구야? 조지 패튼, 더글라스 맥아더, 오마 브래들리. 오마 브래들리의 상륙으로 진입을 한 것이겠죠. 그리고 패튼의 기갑으로 그냥 다 밟아 죽입니다 그냥. 그리고 맥아더는 아프리카 미는 중. 와, 너무 센 거 아니야? 프랑스가 족밥인 건가? 아니 대처가 안 되잖아. 다 밟혀 죽어. 독일이었다면 이걸 막을 수 있었을까? 아, 그걸 봐야 되는데 왜 게임이 <laughs> 이상하게 올라가는 거야? 그러니까 원래 이런 장군들이 쓰여야 하는 게 맞는 거예요. 근데 그동안 무슨 이름도 모르는 윌리엄 심슨 이런 장군 갖다가 키우니까는 이게 알 수가 없잖아 누군지. 독일도 무슨 맨날 뭐 나 걔 싫어해요. 이름 뭐야 걔? 파울루스 싫어합니다. 야 근데 너무 <laughs> 힘없이 밟히는 거 아니야 프랑스? 아 그냥 멍 때리면서 보고 있는데 그냥 툭툭툭 하면 그냥 다 툭 하고 다 밀리는데 그냥? <laughs> 존나 약해. 미국이 센 건가? 아니 뭐야 이게? 미국이 더 하고 싶어서 지금까지 봐줬구나. 뭐야 후퇴도 못하고 다 죽었냐? 미국은 너프하자 너무 세다? 미국은 원래 세요. 오! 프랑스 귀갑이? 프랑스의 희망 샤를 드골. 오오오오오오 그쪽으로 뻗어나가다가 괜히 잘리지 않게 조심해야 됩니다. 다 잘랐다. 패튼 오면 어떡하려고 이렇게 욕심을 부립니까? 오오오오 그래 빨리 얘네 다 포위 섬멸하고 막을 준비해야 돼요 패튼을. 패튼 온다 패튼 온다. 보병은 그냥 다 밟혀 죽어요 무조건. 뭐 강이고 뭐고 없어. 야 프랑스 그래도 다 잡았다. 거의 다 잡았는데? 야 보병들 버텨! 미국 군대 다 죽일 때까지 버텨 보병들 앞에서. 다 잘랐습니다. 프랑스. 오 마지막 희망 샤를 드골이. 야 근데 다 뚫리는데? 다 뚫려. 됐다. 헝가리 부활. 하지만 아까 두 칸일 때랑 공장의 수는 변한 게 없어요. 왜냐면 핵심주가 늘어나지 않았거든요. 뭔가 헝가리가 공업력을 되찾으려면 여기 패치를 가야 하고, 체코 땅을 좀 먹겠다 하면 슬로바키아 남부 여기 코시체를 가야 하고, 이쪽 땅 공업력을 되찾겠다 하면 데브레첸을 가야 돼요. 야 미국 상륙 갔다. 좋됐다. 영국도 간다. 잠깐만, 여기 동시에 두 곳을 컨트롤하려면 미국이 좀 정신이 없을 것인데 이러면 샤를 드골에게 기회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영국 해협 프랑스 함대 완이라고? 아니, 프랑스는 뭐 하려고 이거 해군 박은 거야?
배를 버려라.
미국 존나 세! 어? 영국 못 이기는데 미국이? 어제 영국이 프랑스를 못 이겼는데 미국이 영국을 못 이기고 미국이 프랑스를 이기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영국을 이긴 프랑스를 이긴 미국을 이긴 영국을 이긴, 근데 아일랜드는 다 따입니다. 이거 미국 해병대가 상당히 좋은 편제들이었거든요. 아닌가? 8해병인가 그냥? 9해병 이중형전차? <laughs> 뭔 편제야 해병. 야 좀 아까운데? 잠깐만, 미는데? 미국 기가 가뒀다!
아, 다시 열렸네. 까비. 수분 제공 좀 봐주세요. 뭐야 이거 이탈리아 전투기인가? 라틴 아메리카 사회주의공화국 연방? 야, 오늘 하루 종일 구석탱이에서 놀고 있던 브라질 통일했네 남미? 야, 고무 259개, 알루미늄 299개가 모자란데 자원 부족 페널티를 단 하나도 받지 않고 전투기랑 근접항원 지원기를 쏟아내고 있어? 전투기가 만대야? 근접항원 지원기 4000대, 전투기 6000대? 이래서 남미는 이탈리아는 그 자원 부족한데 그 똥꼬쇼 하면서 겨우겨우 뽑은 게 5000대인데.
체급 큰 존행큰 스위스.
아, 미국도 공군을 많이 갔구나. 근데 이거 브라질이랑 붙으면 지겠는데 공군 싸움이? <laughs> 브라질한테 공군을 지는 미국. 야, 이거 교환비가 왜 이래? 아니 미친? 아니 뭘 만든 거야 브라질 이거? 어허. 야, 거의 똑같은데? 설계사 차인가? 야, 근데 이젠 수가 너무 차이 나서요. 뭐 8,000대가 들어와 있어 전투기가. 드골 병 걸리니까 기갑이 종이 기갑 돼버림? 병 걸렸어? 그래서 밀리고 있는 거예요? 아니 장군 병 걸리는 것도 중요해졌어? 지휘관 기술 혜택 마이너스 50%. 전투 능력 사용 불가. 이거 병 걸리는 거 중요한 거였어? 그냥 아 장군 아프구나 능력 못 쓰네 이러면 맨날 넘어갔는데. 동부전선 폴란드 독박 육군. 독박 육군은 무슨 말이야 씨. 폴란드 네가 쓸데없이 이거 땅 뱉어줬잖아 독일한테. 여기 꿀땅인데. 프로이센 좀 도움도 안 되는 거 이거. 하지만 판도는 중요하니까. 어? 뭐야? 이거 미국이 뺀 거지? 딱 봐도 미국이 뺐다 이거. 아, 미국이 뺐네요. 빼는 과정에서 기갑 하나 갇힘. 여기도 20개 사단 갇혔고요.
이대로 무너지면 안된다 미국아.
야, 미국 이거 다 기갑인데? 이것만 다 자를 수 있으면. 캐나다 어디 갔어? 멕시코는 어디 갔어? 망했냐? 팔로구세네 미국은? 설마 그럼 프랑스가 기동전? 기동 치다 말았어. 근데 이게 미국도 공지전투라. 그리고 공지전투인데 이거 제공권 땄으면 진짜 좋았을 거거든요? 제공권 개털린 게 좀 에바다. 공지 379개야 남미가. 이거 뭐야, 왜 일본 땅이야 여기. 공산당이 안 망하는데? 만주국 독립합니까? 이제 다 지었는데 독립 안 해. 보급 허브를 여기 받고 있어. <laughs> 독립 언제 해? 어? 헝가리? 안 망해. 폴리투라 안 망해. 제약목도 36%? 어림도 없었고. 독일은 그냥 죽던데? 아, 원래 독일도 공수로 안 죽어요. 근데 아까 체코가 보니까 모든 승점지에 그냥 다 박아놨어. 독일이 공수로 망하는 거 처음 봅니다. 아니 어쩌다가 이제 밀리다가 공수로 망한 경우는 있었는데 멀쩡한 독일이, 땅이 다 있는 독일이 순수 공수로 망하는 건 처음 봤어요. 또 보헤미아 제국됐어. 왕국이었는데. 프랑스 또 밀린다. 이거 밀었다 밀렸다 하네. 혹시 뭐 또 드골이 아픕니까? 아프네? 아프면 밀려? 야, 부상이 좀 많이 가. 56일이나 가. 심각한 부상이래. 좆됐다. 프랑스 망한 듯? 패튼은 안 아프냐? 뭐야 왜 웃어? 항공 뒤졌다. 뭐 영국, 일본 해전이라고 떴습니까? <laughs> 뭐 한 거야 이거? 왜 항공모함 15대만 있어 그냥? 뭐 한 거야 이거?
바다에 철분 공급.
도남대가 털린 건 모를까 왜 항공모함만 털린 거야 전부? 뭐 한 겁니까 이거? 왜 항공모함 따로 다녀 이거? 제 꼴이 잡힐 리가 있나? 항공모함 15대가 다 터졌는데 슐레스비 홀슈타인 공국은 왜 망합니까? 왜 핀란드가 여기까지 내려왔어? 존나 화나있죠 지도자 지금? 개 화났죠? 어? 다시 밀었다. 나왔습니까 드골? 아직 안 나왔는데 어떻게 밀었지? 근데 어떻게 이러지? 밀었다가 밀렸다 밀었다 밀렸다 이러네? 아니 보통 밀리면 쭉 밀리고 아니면 전선 고착화되고 이러는데 이게 밀고 밀리고 하네 계속? 뭐지? 패튼이 아프냐고? 아니 그건 모르겠는데요. <laughs> 안 아픈 것 같은데? 미국 기갑이 다 어디 갔지? 아 여기로 빼버렸어? 어머 미국이 프랑스 기갑을 못 뚫어서 이게 아니 280만이 죽었어? 소련보다 많이 죽었어 미국이? 야 불가리아 커진다. 아니 AI 불가리아인데 이게 무슨 일이야? 뭐지? AI들끼리 미는데? 프로이센 왕국, 베스트팔렌 왕국, 불가리아, 비르텐베르크 왕국, 바이에른 왕국, 작센 왕국 <laughs> AI끼리 쳐 밀고 있는데 <laughs> 뭐야 이거. 야 미국은 상륙 왔다 AI들한테 잘리고 있는데? 아니 불가리아는 AI가 됐는데도 잘하는 것 같은데? 왜 소련군 이거 다 잘린 건데 소련도? 39개? 잉글랜드 서안 부분 해협 미국 영국 영혼의 한타? 누가 이긴 거야 이게? 아무리 봐도 영국이 진 거 같은데 왜 승리라고 떠있지? 항모 전함 다 터졌고 이거만 터진 건 오케이인데 구축함도 꽤 많이 터졌어요. 미국이 더 많이 터지긴 했는데 뭐야 왜 아직도 이렇게 많아? 미국 함정 얼마나 남음? 어? 미국이 진 거였네 이거. 구축함이 없다. 근데 항공모함이 왜 21대예요? 왜 항공모함만 뽑아댔어 애들이? 이 보라 색깔은 뭡니까? 노르웨이? 아니 핀란드였다 노르웨이였다 스웨덴이었다 북유럽도 개어지럽네. 프로이센 공국 기갑 뭐냐고? 또 역시 독일은 기갑인가? 2경전차 1 중경전차 4 차량화 보병 쓰레기인데요? 아니 프랑스가 지금 미국을 이 정도로 밀어내면 프랑스가 진짜 열강으로 등극하는 순간입니다. 우리 멀티에서 최초로 미국을 이겼어. 폴란드 독방 육군이라더니 구라네. AI들이 육군하고 있구만. 루마니아 군대도 개 많은데요? 뭐 찍냐 루마니아 근데? 야 할만해.
잠깐 딴 거 하다가 왔는데 어떻게 프랑스가 미국을 물러냈죠?
샤를 드골 명예와 희망의 길. 기갑속도 20%, 사단 회복률 25%, 돌파 25%. 전투 중 돌파 전술 채택 확률이 매우 증가합니다. 선호 전술 돌파. 야 이게 뭐야? 슐레스비 홀슈타인 공국이 그냥 덴마크가 됐어요. 샤를 드골의 기갑입니다. 아니 무슨 짐덩어리를 달고 어떻게 하고 있는 거야? 아니 프랑스 뭐지? 아 너무 아깝다. 불가리아 부를까? 아 게임 터질 것 같아. 근데 이거 체코 불가리아 다 있었으면 진짜 할만했겠다. 와 미국 함대 다 부셨다 영국이. 근데 상륙당했는데요? 항모 21대 다 터졌는데 미국?
배를 버려라.
미국 잠수함밖에 안 남았네. 야, 미국이 강해서 조심해야 돼요. 다음은 없다 미국. 이번에 이겨야 돼 영국을. 패튼 뭐야 기갑 대 기갑 싸움이었는데? 공군 밀어 넣어야 돼. 미국도 공군이 많거든요. 미친 무슨 브라질이 말도 안 되게 뽑아서 그렇지 미국도 많은 거예요 지금. 좋됐다. 누구 아프다. 레너드 게로? 야 넌 아파도 돼. 사막에 싸우니까 아프지. 야 스코틀랜드에 상륙 와서 미는 거를 거의 못 봤는데? 미친 압도적인데 육군이? 그럼 프랑스가 얼마나 셌던 거지? 드골 기갑 북유럽 들판에서 잘리는 중? <laughs> 아니 여기 갔다가 범부고 저기 갔다 범부고 뭐야 이게. 기갑이 14개가 아니었는데 프랑스가 분명 더 많았는데? 아니 뭐야 어떻게 되는 거야. 미국을 이긴 프랑스를 영국은 프랑스한테 졌는 뭐야 일본?